목포 도착.
뭔가 어설퍼 너무.
음.
이거
너 먹어. 난 좀 끓으면 먹어.
이게
와, 진짜 예쁘다. 그치? 예쁘지 않아? 짠. 대포가 있는데? 우와. 우와. 나도 안 봤어. 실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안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인상가들만 있어. 죽은 동네 같다. 오늘의 낮술 독천식당 두둥. 아니면 먹다가 낙지 비빔밥 같은 거 하나 먹던지. 네. 네. 낙지 비빔밥?
비빔밥 하나만 주시겠어요?
움직이는 거 봐.
미안하다, 낙지들아.
미안하다. 잘 먹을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너가 말했던 그게 아닌데. 전복이랑 막 육회랑 들어가 있는.
여기는 그냥
내가 제대로 못 봤나 봐.
아니야?
일단 비벼줘.
맛있는데?
여기서 소주 2병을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낙지랑 육회랑 전복이랑 같이 있는 그런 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온리 낙지만. 호텔 앞 풍경. 여기가 호텔인데 3시부터만 체크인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30분 남았는데 좀 해주지. 야박해.
거의 다 하소연하는 거야.
어. <laughs> 왜 출입 제한이야? 기상악화로 출입 제한이래. 헐. 저기 가야 되는데. 일몰을 보러 왔는데 일몰은 보이지도 않고, 스카이워크에 불은 들어왔는데 날이 밝아서 예쁘지도 않고, 기상악화로 가지도 못하고. 목포대교에 어설프게나마 불이 보입니다. 오늘의 저녁은 등대 식육식당. 귀여운데? 아니, 뒷면이 훨씬 귀여운데?
I am strolling along, just minding my business, humming a song. I'm happy by myself, not a care in the world.
감사합니다.
Life just me, myself, and I. I am watching the clouds 꽃게가
음.
내가 어저께도
음. 먹어봐.
맛있어.
여기는 진짜 맛있었어요. 생고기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가격도 서울에 비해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원도심이라는 펍에 왔습니다.
국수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이게 지금 몇 차지? 3차인가? 3차. 여기 이모님이 강매하신 김밥. 여기 김밥 맛집입니다. 김밥 진짜 맛있어요. 생닭발이랑 생똥집은 왠지 좀 그래서 못 먹고 김밥이랑 갑오징어 데친 거 먹었는데 김밥이 진짜 맛있습니다.
양이 흘리면 안 되지.
됐다.
생일 축하해.
감사.
소원 빌어. 정말 정말 생일 축하해.
감사. 그래서 그렇게. 오늘 해장은 짱뚱어탕집. 목포 사는 형이 추천해주고 싶. 숙취에 탁월. 피를 맑게 해줍니다. 단일 메뉴. 감사합니다. 좀 고추를 좀 넣어도 괜찮은데 넌 너무 매울려나?
전체적으로 목포 와서 먹은 거 음식 다 평균 이상 했던 것 같아.
나도.
이건 별로다 막 이런 건 없던 것 같아.
사장님이 말아먹어보래. 오늘은 케이블카. 근데 밑에는 못 보겠다, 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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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진짜 무섭다.
즐기고 있어? 주변을 좀 보면서 즐기고 있어?
못 보겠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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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음에 어디 가서 타지 말자.
오. 이거 다시 돌아올 때 또 타야 되는 거잖아.
잡히면 죽여버린다.
와. 영도에도 아직 이런 집 많은데.
벽화마을인가?
어.
다 이렇게 생겼다. 여기랑 비슷해서.
꽃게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장터.
아, 싸.
이게 꽃게살. 여기다 밥을 비벼 먹는. 목포는 신기한 게 어묵 반찬이
바닷가라고나?
뭐야? 목포. Good.
만수무강하세요.
버리나.
잘 살아. 쑥굴레.
막 이렇게 막 주신.
먹어봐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그 아까 말한 것처럼 해줘야 돼. 맛있어서 포장. 추천 추천. 맛있습니다. 웜콜드 젤라또 진짜 맛있습니다. 젤라또 맛집. 목포 여행을 마무리하고 이제 목포역으로 갑니다. 이번 목포 여행 어땠나요?
너무너무 흥분됐습니다.
<laughs> Bye 목포.
Top down, hear the sound of the breeze carrying us away. Dust in the rear view, free as a bird. This is our time, no matter what they say. Every mile behind. Only.